특별히 신랑 김광수 군의 쌍둥이 조카들이 오늘 주인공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잠시 뒤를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쌍둥이 조카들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쌍둥이들 너무 귀엽네요. 다시 한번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떨렸음에도 긴장하지 않고 잘해준 우리 쌍둥이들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사랑의 증표로 정성껏 준비한 예물입니다. 사랑과 존중, 감사의 마음을 담아 가득 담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같은 마음으로 신부가 신랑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존중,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쌍둥이 조카들 한번 안아주십시오. 네. 네, 우리 고생한 쌍둥이 조카들에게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